여기 홍도 아침에 안경섬에 갔다가 좀 너울이 좀 높아가 좀 위험해가지고 홍도로 왔습니다. 홍도 굴 앞에, 동굴 앞에. 언제 와봐도 홍도는 참 멋집니다. 야, 사장님 뭐 같습니까? 부실입니까? 자, 이거 밑밥이 떨어지는 속도하고 바늘이 떨어지는 속도하고 똑같이 맞추세요. 아, 지금 첫 스타트가 좀 늦습니다. 오늘 홍도에서도 자리를 한번 옮기는 바람에 저쪽에 곰보바위 잡았다가 조류가 안 맞아가지고 굴 앞으로 옮겼습니다. 예, 고기 보입니다. 자, 이게 며칠 만에 보는 부시리고. 에따야. 어이구, 부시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방어입니다. 아, 부시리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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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요즘 방어 맛있습니다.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됐습니다. 떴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에이구, 며칠 만에 보는 부시리고. 자, 김천에서 오신 이사장님 한 마리 땡깁니다. 종자가 이건 뭐 쪼개 특수 오종 같습니다. 자, 여기 긴거리도 오고 돌돔도 곧잘 오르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이 선장은 확실히 이래 바다에 있어야 돼. 집에 있으면 안 돼요. 자, 요 엑스반대입니다. 원줄 몇 호입니까, 사장님? 5호? 말을 안 하시는 거 보니까는 원줄 약하게 쓰면은 나한테 욕을 먹을까 싶어갖고 말씀을 안 하시네. 저기는 잡아내면 됩니다. 날리면 날리는 거고. 여는 저기 홍도는 안경보다 사이즈가 작아요. 그리고 고기 한 마리 잡기도 수울고. 안경기 내 구강자리 그 자리가 잡아내기가 힘든 자리지. 여는 홍도는 옆발이 약해가지고 웬만하면 다 잡아냅니다. 이 부시리 같아. 아침에 진작 이 자리로 왔어야 되는데 괜히 욕심지기다가 저거 아까운 시간만 낭비. 자, 고기 보입니다. 부시리 같습니다. 어이, 저, 같습니다. 오늘 5분 모시고 홍도 왔습니다. 날구지가 좀 있어가지고. 자, 축하드립니다.
와,
자, 이 집에 농어 한 마리 올라옵니다. 어이구, 지금 날리지 말고 농어. 이 아가리 약합니다, 이거. 어이구, 이거, 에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삼키붙다. 에이, 이거 귀한 놈인데, 이거. 야, 농어. 사장님 어디서 오셨습니까?
예?
어디서 오셨어요?
강원도요.
강원도에서 오셨습니다. 이거 살려야 되겠는데요. 아, 참네. 자, 더블 들어왔습니다. 여기 강원도에서 오신 사장님, 대구 사장님하고.
자, 강원도에서 오신 사장님은 큽니다. 뭐 한 70 좀 되는 거 한 마리 잡고. 자, 요쪽부터 잡아내 주셔야 됩니다. 예, 푸시고 하세요. 네, 추가드립니다. 자, 이 드랙 쫙 풀립니다. 간만에 들어보는 소리. 자, 브레이킹을 사용하십니다. 이 고기 큽니다, 이거.
이거는.
예, 이거 크다, 이거. 힘이 너무 섰다는 건 약간 방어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 방어 맛 없습니까?
먹을만 합니다. 안경섬에는 이래 사이즈가 좋은 게 많이 붙었는데, 홍도는 모처럼 와가지고 솔직히 사이즈를 잘 모릅니다. 예, 고기부터 고기 머리를 싹 틀어봅시다. 이 배진에 실리면 터질 겁니다. 자, 지금 현재 4방 터트렸습니다. 자, 요거 제법 큽니다. 까딱하면 메다 되겠다. 예, 6호줄로도 잡아집니다. 예, 홍도에서 잡아지. 안경것은 멀리 터져석인데 홍도에서는 잡아집니다. 잡은 사례도 있습니다. 메다 20까지 잡았어요. 6호줄로. 작년에 고모바위에서 메다 20 한 마리 뭐 5줄인가 그랬더니 6호줄로 잡아냈는데 무료 승선권 회수가 안 됐습니다. 이 방송 보시는 분은 빨리 무료 승선권 서러 오세요. 뭐 다금발입니까? 자, 브레키니를 잘 사용하시면은 아주 고기 힘 빼는데 그저 그만입니다. 시선 집중되고.
아이고, 돼지 새끼.
모릅니다. 사장님. 부시는 부레가 없기 때문에. 자, 고기도 힘 빠지고 사람도 힘 빠지고. 자, 이번 이제 가을 시즌에 만약 요거 잡아내면 제일 큰 것 같습니다. 부시리 부분에서는. 자, 지금 현재 5분 정도 지금 사투 중입니다. 자, 맨 밑으로 왔습니다. 이제 고기 인물 한번 봅시다. 지금 약 한 7분 정도 쉬고 있습니다, 지금. 고기 보인다. 한번 봅시다. 자, 고기 허옇게 보입니다. 아이고, 대부시리네. 자, 잘해봅시다. 막판에. 대부시리 맞습니다. 메다 한 10이나 되겠다 보이. 대부시리 올 시즌에 됐으면 떴습니다. 어이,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후! 잠깐만, 잠깐만. 요거. 들어봅시다. 아이고. 자, 한번 들어봅시다. 아, 축하드립니다. 우리 파이팅 하고.
으쌰!
아! 크다.
와, 따 뒤다.
자, 한 마리 와. 지금 현재 7방 터주고 지금 대부시리가 붙은 모양입니다. 메다 7. 저 대구 사장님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드랙 풀리는 쾌쾌한 소리. 터졌다. 샤, 내 진짜 내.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오늘 뭐, 한 8방 찾아보고 대부시리 붙어가지고, 오늘 조황이 시원찮습니다. 너무 큰 게 붙어가지고, 목줄을 굵은 거의 없더만 입질도 없고, 목줄이 약하면 입질은 좋아요.
방송 불가.
지금 전부 다 10호줄 이상이었겠네. 입질이 많이 떨어지구만. 현저히 떨어질 겁니다.
바꿀까?
해거리 잡으려면 목줄 가는 게 하시든지 알아서 하세요.
회를 한 사람
여기까지 한번 지켜봅시다. 목줄 가는 입질이 와요. 야, 부시리 방어네. 방어입니다, 방어. 자, 똑바로 한번 띄워봅시다.
뭘 보고 방어인지 부시는지 알아요?
방어.
어디에? 대기. 아니 근데 선장님은 거기 올라올 때, 뻐끔 올라올 때 벌써 알던데.
자주 하다 보면은 압니다. 이 사장님 한번 땡깁니다. 대부시리 낚시 채비하다가 다 터잡보고, 이제는 좀 입질이 없어갖고, 어이, 농어. 야, 또 저것도 삼키스.
초록줄.
자, 농어입니다. 아이고, 맛이 있겠다. 네, 빅토리호 입항조항입니다. 오늘 뭐 대부시리가 때아닌 대부시리 붙어가지고 메다 7 한 마리 잡았는데 아쉽게 죽었습니다. 이게 메다 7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한 10방 정도 터뜨리고 해거리도 안 됩니다. 5명 모시고 나갔는데 선장 기준에 해거리도 안 됩니다. 농어 굵직굵직하게 3마리 잡았고 잡어들. 자, 요만큼입니다. 내일은 오늘 홍도 갔는데 내일은 안경으로 갑니다. 이상입니다.